어서 미국 대사관으로 피해. 미국의 한 부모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서울대 도서관에서 공부하던 딸에게 긴급하게 전화를 했는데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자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황금튜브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대학교에서 교환학생으로 공부하고 있는 레이첼 브라운이에요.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삼 학년 재학 중이고 특히 아시아의 민주주의 발전 과정에 관심이 많아서 한국을 선택했답니다. 사실 저는 원래 유럽의 민주주의를 연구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지도 교수님께서 진정한 민주주의의 힘을 보고 싶다면 한국을 주목해봐라고 조언해 주셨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이천십육 년 촛불혁명 다큐멘터리를 보고 바로 교환학생을 지원했답니다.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평화롭게 민주주의를 지켜낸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거든요. 한국에 온 지 어느덧 사 개월. 처음엔 낯설었던 기숙사 생활도 이제는 제법 익숙해졌어요. 특히 제 룸메이트 김민지는 정치외교학과 사 학년 학생인데 한국의 현대사와 민주화 과정을 알려주는 제 멘토나 다름없었죠. 민지는 부모님이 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에 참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민주주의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있었답니다. 십이월 삼 일 화요일 밤 십일 시 저는 서울대 중앙도서관 사 층 열람실에서 한국 현대 정치에 의해 수업 과제를 하고 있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과제 주제가 한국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이었죠. 시험 기간이라 도서관은 여느 때처럼 숨소리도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했어요. 그때였어요. 누군가의 휴대폰에서 알림음이 울렸고 곧이어 도서관 전체가 알림음으로 가득 찼죠. 평소라면 누군가가 진동으로 해주세요 라고 외쳤겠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도 그러지 않았어요. 대신 휴대폰을 확인한 학생들이 하나둘 자리에서 벌떡벌떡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도서관 로비의 티비에서는 뉴스특보가 나오고 있었어요. 평소라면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을 텐데 어느새 수십 명의 학생들이 티비 앞에 모여 있었죠. 누군가는 실시간으로 상황을 녹화하고 있었고 외국인 학생들은 한국 친구들에게 상황을 물어보고 있었어요. 옆자리에서 공부하던 민지도 휴대폰을 보더니 창백한 얼굴로 일어섰어요. 도서관 곳곳에서 의자 끄는 소리가 들렸고 평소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웅성거림이 시작됐죠. 자리에서 일어난 학생들은 서로의 휴대폰 화면을 보여주며 무언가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레이첼, 큰일 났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어. 민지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누군가가 이게 말이 되나?
국회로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외쳤어요. 도서관 구석구석에서 책가방을 챙기는 소리가 들렸고 노트북을 서둘러 닫는 소리가 이어졌죠. 평소 야간 열람실의 정적을 깨뜨리면 눈총을 받았던 그곳이 순식간에 역동적인 현장으로 바뀌었어요. 컴퓨터실의 모니터들은 여전히 과제와 논문으로 가득했지만 그 앞에 앉아있던 학생들은 하나둘 자리를 비우고 있었죠. 처음엔 제가 한국어를 잘못 알아들었나 싶었어요. 민지의 휴대폰 화면을 보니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라는 긴급 뉴스 알림이 떠 있었죠. 민지는 서둘러 겉옷을 걸치며 말했어요. 여의도에 가봐야 할 것 같아. 이건 명백히 불법이야. 우리가 힘들게 지켜온 민주주의가 위험해. 순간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미국에서라면 이런 상황에서 절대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했을 텐데. 하지만 민지의 눈빛은 너무나 진지했고 그동안 제게 들려준 한국의 민주화 운동 이야기가 스쳐 지나갔죠. 잠깐만. 나도 같이 갈게. 제 말에 민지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어요. 위험할 수도 있어. 넌 외국인이잖아. 그래도 난 정치 외교학도야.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보고 싶어. 민지는 잠시 고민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서둘러 따뜻한 옷을 챙기고 카메라도 가방에 넣었죠. 역사적 순간을 기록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밖으로 나서는 순간 에스엔에스는 이미 뜨거웠어요. 누군가는 청와대가 해킹당한 거라며 의심했고 또 다른 이들은 딥페이크를 의심하고 있었죠. 지하철은 평소와 달리 이상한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옆자리의 회사원은 넥타이를 푼 채 여의도 국회의사당역 노선도를 뚫어지게 보고 있었고 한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학생은 엄마에게 전화하며 집에 늦을 것 같다고 말하고 있었죠. 시민들은 놀랍게도 공포에 휩싸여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서로 에스엔에스로 정보를 공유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차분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한 할아버지는 팔십 년대 때처럼 해보겠다는 거냐며 분노하셨고 한 회사원은 퇴근길이었지만 여의도로 가는 지하철로 갈아탔어요. 여의도로 가는 길에 민지가 한국 민주주의의 역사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었어요. 사일구 혁명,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유월월 항쟁, 그리고 이천십육 년의 촛불 혁명까지. 그제서야 이해가 됐어요. 왜 한국인들이 이렇게 침착하게 대응하는지, 왜 두려워하지 않는지. 민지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해요. 우리는 민주주의를 위해 싸워본 경험이 있어. 그래서 우리의 권리를 지키는 방법을 알아. 이게 바로 우리 부모님 세대가 우리에게 물려주신 유산이야. 그렇게 우리는 여의도로 향했고 한국 민주주의의 가장 극적인 하룻밤이 시작되었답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역에 도착하자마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이었는데도 수많은 시민들이 국회의사당 앞으로 모여들고 있었죠. 한낮처럼 밝은 빛이 국회의사당을 비추고 있었고 시민들은 휴대폰 불빛을 밝힌 채 모여 있었어요. 민지야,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 에스엔에스로 소식을 듣고 자발적으로 모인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순간에 하나가 되는 법을 알거든. 현장에서는 실시간으로 새로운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었어요. 누군가가 외쳤죠. 국회의원들이 국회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군인들이 막고 있대요. 의원들이 담을 넘어서라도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잠시 후 한 시민이 휴대폰을 들어 보이며 소리쳤어요. 실시간이에요. 지금 국회의원들이 생중계하고 있어요. 모두가 그의 휴대폰 화면을 주목했어요. 한 국회의원이 직접 자신의 에스엔에스로 생중계를 하고 있었는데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국회 정문 앞에서 상황을 설명하고 있었죠. 놀라웠던 건 의원들이 실시간으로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상황을 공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국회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군인들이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들어가서 이 불법적인 계엄령을 막아내겠습니다. 민지가 설명해줬어요. 우리나라는 헌법상 비상계엄을 선포할 때 국회의 동의가 필요해. 그런데 지금 절차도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선포한 거야. 이건 명백한 불법이지. 그때였어요. 국회 담장 너머로 한 의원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시민들 사이에서 탄성이 터져나왔죠. 저기 봐. 의원님들이 담을 넘고 있어. 우리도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닐까? 하지만 민지가 고개를 저었어요. 지금은 차분히 지켜봐야 해. 시민들이 흥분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 정말 놀라웠던 건 이렇게 긴박한 상황에서도 시민들이 질서를 잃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군가 간식을 나눠주기 시작했고 따뜻한 음료를 돌리는 사람도 있었어요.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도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위로를 건네고 있었죠. 시간이 흐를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회사원들은 퇴근길에 양복 차림 그대로 왔고 택시 기사님들은 차를 세워두고 합류했죠. 심지어 근처 편의점 직원들은 가게 문을 열어두고 화장실을 자유롭게 이용하라며 배려해 주셨어요. 새벽 한 시 국회 안에서 긴급회의가 시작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의원들이 계엄령 철회를 위한 긴급 의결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였죠. 시민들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켰어요. 레이첼, 이게 바로 우리나라야. 누가 시키지 않아도 위험한 순간에는 하나가 되는 거지. 민지의 말처럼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이고 있었어요.
누군가 과격한 행동을 하려고 하면 다른 시민들이 말렸고, 가짜 뉴스가 퍼지려고 하면 즉시 팩트체크가 이뤄졌죠. 새벽 이 시 국회 앞 광장은 마치 작은 마을 같았어요. 누군가는 담요를 나눠주고 또 다른 이들은 따뜻한 커피를 돌리고 있었죠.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었지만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마음만은 하나였어요. 팔십 년대에는 우리가 이렇게 하면 최루탄을 쏘고 진압했다네. 계엄이라면 아주 진절머리가 나는데 이천이십사 년의 계엄이라니. 한 어르신의 말씀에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금은 달라요. 우리가 만들어낸 변화잖아요. 그리고 새벽 두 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국회에서 군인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절차를 다 지켜서 계엄령 해제안이 통과됐다는 거예요. 시민들 사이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왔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었죠. 계엄령이 공식적으로 해제될 때까지 이 자리를 지켜야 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진정한 시민의 힘을 목격했어요. 폭력도 혼란도 없이 오직 평화로운 방식으로 민주주의를 지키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제가 봤던 어떤 교과서의 내용보다 강렬했답니다. 새벽 네 시 국회 앞에서 시민들과 함께 있는 동안 제 휴대폰이 쉴 새 없이 울렸어요. 미국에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이 한국 상황을 걱정하며 연락해온 거죠. 씨엔엔과 비비씨에서 한국의 비상계엄 소식을 실시간으로 보도하고 있다고 했어요. 레이첼, 너 괜찮아? 지금 당장 대사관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친구 메간이 보낸 메시지에 저는 웃으면서 답장을 보냈어요. 걱정 마, 여기는 위험하지 않아. 오히려 민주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직접 보고 있는 중이야. 실시간으로 전 세계 언론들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특히 미국의 한 유명 토크쇼에서는 진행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대통령이 화요일 밤 십일 시에 비상계엄을 선포했어요. 화요일 밤 십일 시에는 절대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없죠. 그때는 보통 와인 세 잔째를 마시거나 비상계엄을 선포하거나. 청중들의 웃음소리가 나온 뒤 진행자는 이어서 말했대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뭐죠? 의원들이 무장한 군인들을 지나 국회로 들어가 이에 대항하는 투표를 했다는 겁니다. 한 의원은 담을 넘어 들어가는 과정을 실시간 방송했죠. 만약 트럼프가 계엄령을 선포한다면 우리는 끝장이에요. 중동 언론들의 반응도 놀라웠어요. 아랍에미리트의 걸프 뉴스는 한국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하면서 관광객들의 인터뷰까지 실었더라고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랍 뉴스는 한국이 다시 정상화되었다며 속보를 전했고, 이란 언론도 이례적으로 한국의 상황을 상세히 보도했대요. 민지가 휴대폰으로 실시간 반응들을 보여줬어요. 와, 비비씨 기자가 우리를 촬영하고 있어. 시민들이 민주주의를 지키러 나왔다고 보도하고 있대.
특히 터키의 언론들은 한국의 사례를 자세히 분석하고 있었죠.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누구도 다치지 않은 채 이렇게 빠르게 위기를 해결한 것은 놀랍다. 한국은 이 정도의 문제를 극복할 만한 나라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해시태그 한국민주주의 해시태그 K민주주의 해시태그가 전 세계적으로 트렌드가 됐어요. 특히 미국인들의 반응이 뜨거웠죠. 한국인들이 보여준 이 용기, 미국인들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게 바로 진정한 민주주의의 모습이다. 트럼프가 이런 걸 시도하면 우리도 저렇게 대응할 수 있을까? 유럽의 반응도 재미있었어요. 프랑스인들은 다음은 프랑스 차례야. 영국인들은 영국이 먼저야. 라며 각자 자기 나라의 민주주의를 걱정하는 댓글을 달았죠. 새벽 다섯 시 중국의 한 저명한 종합격투기 선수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이 화제가 됐어요. 한국인들은 민주주의가 위험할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세계에 보여주었다. 평화적이지만 단호하게 질서 있게 하나가 되어. 반면 중국 정부는 이 소식을 거의 보도하지 않았대요. 오히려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중국에 이런 민주주의와 시민의식이 있냐는 질문이 나왔고 곧 삭제됐다고 해요. 비비씨 기자가 제게 인터뷰를 요청했을 때 저는 이렇게 답했어요. 저는 오늘 밤 민주주의가 교과서 속 단어가 아니라는 걸 배웠어요. 그건 시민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는 정신이에요. 한국인들은 그걸 몸소 보여주었죠. 새벽이 밝아올 무렵 전 세계가 한국의 민주주의를 주목하고 있었어요. K-팝, K-드라마, K-뷰티를 넘어 이제는 K-민주주의가 새로운 흐름이 될 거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였죠. 민지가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요. 우리나라가 자랑스럽지 않아? 우리는 이렇게 성숙한 민주주의를 가진 나라가 됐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죠. 이게 바로 내가 한국에 와서 보고 싶었던 거구나. 새벽 다섯 시가 되어갈 무렵 국회 앞 광장은 여전히 시민들로 가득했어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죠. 오히려 새벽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이 하나둘 더해지면서 인파는 계속 늘어나고 있었어요. 민지야, 이런 적이 또 있었어? 이천십육 년 촛불혁명 때야. 그때도 이렇게 시민들이 모였어. 하지만 이번처럼 이렇게 빠르게 해결된 적은 없었지. 갑자기 광장에 술렁임이 일었어요. 한 시민이 휴대폰으로 실시간 뉴스를 보여주며 외쳤죠. 계엄령 해제 초읽기에 들어갔대요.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안이 통과되고 군부도 이에 동의했다고 합니다. 중동의 한 전문가는 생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한국은 이 정도의 문제를 극복할 만한 나라입니다.
수요일 아침이 되면 모든 것이 정상화될 것입니다. 정말 그의 말대로였어요. 새벽 여섯 시 마침내 계엄령 해제가 공식 발표되었어요. 단 여섯 시간 만의 일이었죠. 더 놀라운 건 이 과정에서 단 한 건의 폭력 사태도 부상자도 없었다는 거예요. 국회 앞을 지키던 군인들도 시민들을 향해 총을 겨누거나 강경 진압을 시도하지 않았어요. 그들도 결국은 우리의 아들이자 형제였던 거예요. 시민들 역시 군인들을 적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우리의 가족이에요. 한국의 아들이에요. 우리는 당신들을 해치지 않을 거예요. 라며 외치는 시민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국회 정문 앞에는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여 있었지만 단 한 번의 물리적 충돌도 없었어요. 대신 시민들은 서로를 격려하고 질서를 지키며 평화로운 시위를 이어갔죠. 새벽녘까지 계속 몰려드는 시민들. 하지만 그들은 폭력이나 과격행동 대신 촛불과 휴대폰 불빛으로 자신들의 의지를 보여주었답니다. 시민들 사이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왔어요. 하지만 그건 광란의 축제가 아닌 차분하고 성숙한 기쁨의 표현이었죠. 누군가 박수를 치기 시작하자 순식간에 광장 전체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어요. 이게 우리나라야, 우리는 이렇게 해냈어. 민지의 말에 옆에 있던 할아버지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팔십 년대에는 상상도 못했지, 이렇게 평화롭게 해결되다니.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랍뉴스는 한국이 다시 정상화되었다는 헤드라인을 뽑았고, 아랍에미리트의 언론들은 한국의 민주주의를 아시아의 모범이라고 평가했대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민주주의는 유럽과 서구만의 것이 아님을 한국이 증명했다는 평가였어요. 새벽에 합류한 회사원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출근길에 올랐고, 밤샘 농성을 하던 시민들은 피곤한 기색도 없이 서로를 격려하며 일상으로 돌아갔어요. 지하철은 평소와 다름없이 운행되고 있었고, 편의점 직원들은 교대 근무를 하며 가게를 열었죠. 레이첼, 이제 우리도 학교로 돌아가자. 오늘 수업 들어가야지. 민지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수업을? 이런 역사적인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더 평소처럼 해야지. 이게 바로 성숙한 민주주의야. 우리의 일상이 흔들리지 않는 거. 귀갓길 지하철에서 비비씨 기자의 리포트를 봤어요. 한국의 비상계엄 사태는 단 여섯 시간 만에 해결되었습니다. 어떤 폭력이나 혼란도 없이 오직 시민들의 평화로운 의지와 법치주의의 승리로 이뤄낸 결과입니다. 이는 아시아 민주주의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해가 떴어요. 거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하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등교하는 학생들로 가득했죠.
마치 어젯밤의 일이 꿈만 같았어요. 하지만 이건 꿈이 아니었어요. 한국인들이 보여준 민주주의의 힘이었죠. 누군가 시키지 않아도, 폭력을 쓰지 않아도 질서정연하게 자신들의 권리를 지켜낸 시민들의 승리였어요. 민지는 기숙사로 돌아오자마자 샤워를 하고 바로 수업 준비를 했어요. 저는 노트북을 펴고 밤새 찍은 사진들을 정리하면서 생각했어요. 오늘 밤 나는 교과서에도 없는 것을 배웠다. 민주주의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야. 그건 시민들의 일상 속에 살아 숨쉬는 정신이고 우리가 지켜내야 할 가치야. 한국인들은 그걸 완벽하게 보여줬어. 창밖으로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 밝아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달라져 있었죠. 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그리고 이 일상을 지키기 위해 시민들이 얼마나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직접 목격했으니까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하지만 그날 밤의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죠. 특히 민지는 매일 저녁 국회 앞 촛불 집회에 참석하고 있었어요. 계엄령은 해제됐지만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었거든요. 레이첼, 우리는 이렇게 하나하나 바로잡아가는 거야. 민주주의는 한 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니까. 민지의 말처럼 한국인들은 멈추지 않고 있었어요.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특별한 과제를 내주셨어요. 여러분들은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한국 민주주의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분석해 보세요. 저는 그날 밤 찍은 사진들과 메모들을 펼쳐보았어요. 씨엔엔, 비비씨, 알자지라 등 세계 유수의 언론들이 앞다투어 보도한 내용들도 찾아봤죠. 특히 눈에 띈 건 뉴욕타임즈의 사설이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배우는 민주주의가 아닌 가르치는 민주주의가 되었다. 특히 계엄령 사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성숙한 시민의식은 전 세계 민주주의의 새로운 표준이 될 것이다. 중동의 전문가들은 한국의 사례를 아시아 민주주의의 이정표라고 평가했어요. 누구도 다치지 않고 하루도 걸리지 않은 해결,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민주주의의 힘이라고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트럼프의 재출마를 걱정하는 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의 사례가 화제가 된 거예요. 미국의 한 정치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한국에게서 배워야 한다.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총이나 폭력이 아닌 시민들의 단합된 의지임을. 교내 토론 수업에서도 이번 사태가 주요 주제가 됐어요. 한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팔십 년대에는 계엄령이 선포되면 최루탄이 날았고 구십 년대에는 거리에서 충돌이 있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의 한국은 달랐다. 시민들은 평화적으로 하지만 단호하게 민주주의를 지켜냈다.
민지는 요즘도 매일 저녁 촛불을 들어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이미 계엄령도 해제됐는데 왜 아직도 나가는 거야? 민지가 대답했어요. 우리는 끝까지 가야 해. 이번 일의 책임을 분명히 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도를 바꿔야 하거든. 그게 우리 세대의 책임이야. 실제로 국회에서는 비상계엄 관련해 책임지는 논의가 시작됐대요. 시민사회 단체들은 더 강력한 민주주의 제도를 만들기 위한 제안들을 내놓고 있었고, 법학자들은 새로운 안전장치를 연구하고 있었죠. 해외 교환학생들 사이에서도 한국의 민주주의가 화제예요. 프랑스에서 온 소피는 이렇게 말했죠. 한국의 민주주의는 이제 케이팝만큼이나 멋져. 우리나라도 이런 시민의식이 필요해. 저는 매일 밤 일기를 쓰고 있어요. 나중에 박사 논문 주제로 한국의 민주주의를 연구하고 싶거든요. 특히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깨달은 게 많았어요. 민주주의는 단순히 선거나 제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건 시민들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는 정신이에요. 한국인들은 그걸 완벽하게 보여줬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자신들의 권리를 지키는 법을 알고 있었죠. 오늘도 민지는 촛불을 들고 나갔어요. 같이 갈래? 응, 이번엔 꼭 같이 가고 싶어. 이제 저는 알아요. 민주주의는 한 번 이뤄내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매일매일 지켜나가야 하는 거라는 걸. 그리고 한국인들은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걸요. 밤하늘에 반짝이는 촛불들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나도 알겠어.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뷰티를 넘어 왜 세계가 케이민주주의에 주목하는지. 이게 바로 진정한 한류의 새로운 물결이구나. 그리고 저는 확신해요. 이 이야기가 전 세계의 희망이 될 거라는 걸. 민주주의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걸. 시민들이 깨어있는 한 우리의 권리는 반드시 지켜진다는 걸요. 여러분, 레이첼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한국의 비상계엄을 서울대 도서관에서 시작된 그 특별한 하룻밤의 이야기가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아시아의 민주주의를 연구하러 온 교환학생이었지만 그녀는 한국 민주주의의 가장 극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하게 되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위기의 순간에도 평화와 질서를 잃지 않은 한국 시민들의 모습, 서로를 배려하고 돕는 따뜻한 연대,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하나가 된 국민들의 성숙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제는 매일 저녁 촛불 집회에 참여하고 한국의 민주주의를 연구하며 이 나라의 시민의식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한국 민주주의의 팬이 된 레이첼의 모습이 감동적이지 않나요? 케이민주주의의 새로운 역사를 쓴 그날 밤을 함께한 레이첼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특별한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는 황금튜브의 원동력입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는 황금튜브가 되겠습니다. 늘 건강 조심하시고 알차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황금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늘 사랑합니다.